아, 정녕 가을인가. 시 민만규, 낭송 박영애. 청명한 가을하늘 새털구름 손잡고 수줍은 듯 미소 지으며 코스모스길 따라 살랑살랑 가을바람에 실려와 호젓한 내 가슴에 살포시 내려앉습니다. 국화향기 머금은 한이바람은 하늘하늘 벼잎새에 내려앉아 익어가는 가을을 응원합니다. 볏잎을 갉아먹는 해충 벼메뚜기는 제철 만나 이리 뛰고 저리 뛰며 천방지축 신바람이 났습니다. 햇님을 품은 청송사과는 주렁주렁 가을 햇살과 밀어를 속삭이며 흘러가는 방랑시인 뭉게구름의 시향기에 넋을 잃고 홍조띤 수줍은 볼을 뭉게구름에 넌지시 맡깁니다. 황금 물결 일렁이는 가을 정원엔 알알이 익어가는 곡식들이 가을을 채색하기에 분주하고 청포도 익어가는 내 고향 오두막집 아낙네들 풍년과 콧노래에 흥겹습니다.
오랜 기다림에 들뜬 시인들은 붓대를 고쳐 세워 몽글몽글 양떼 구름에 걸터 앉아 가을 디자인 북풍 꿈에 황홀한 시상에 푹 빠져듭니다.